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동안 대한민국 굴지의 대기업들이 앞다퉈 희망퇴직 공고를 내걸고 있습니다. 롯데, 신세계, 현대, LG, SK까지 재계순위 상위권 기업들이 10년에서 20년을 함께한 핵심 인력들에게 퇴사를 권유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주가는 오르는데 사람은 잘리는 이 기묘한 상황이 지금 우리 경제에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드라마보다 더 충격적인 현실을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대한민국 대기업에서 벌어지고 있는 희망퇴직의 실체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요즘 JTBC에서 방영 중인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이라는 드라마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재미있어서가 아니라 현재 벌어지고 있는 대기업의 민낯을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드라마 속 이야기가 픽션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라는 점에서 많은 직장인들이 공감하며 동시에 불안해하고 있거든요. 먼저 유통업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롯데 칠성음료는 창사 이래 처음으로 희망퇴직을 시행했는데 45세 이상 또는 근속 10년 이상 직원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15년 이상 근무한 직원에게는 기본급 24개월치와 재취업 지원금, 자녀학자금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45세면 지금 한창 일할 나이 아닙니까? 회사의 중추 역할을 담당해야 할 핵심 인력들을 내보내고 있다는 얘기죠. 더 충격적인 건 이게 연봉 24개월치가 아니라 기본급 24개월치라는 겁니다. 각종 수당과 보너스를 제외한 순수 기본급만 2년치를 주고 내보낸다는 건데 15년을 회사에 바친 직원에게 이 정도 보상이 과연 적절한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롯데푸드웰도 올해 첫 희망퇴직을 단행했고 이마트는 지난해에만 무려 두 차례나 희망퇴직을 실시했습니다. 그것도 두 번째에는 대리급 사원까지 대상을 확대했다고 하는데요. 대리면 입사한 지 5년에서 7년 정도 된 직원들 아닙니까? 이제 막 회사 업무에 익숙해지고 본격적으로 성과를 낼 시기인 젊은 인력들까지 희망퇴직 대상에 포함시켰다는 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거죠. 월 기본급의 20개월에서 40개월치를 특별 퇴직금으로 지급했다고 하니 최대 3년 조금 넘는 금액을 받고 나가라는 이야기입니다. SSG.com은 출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2024년 7월에 첫 희망퇴직을 실시했습니다.
근속 2년 이상 본사 직원에게 최대 24개월치 특별퇴직금을 지급했다고 하는데 회사가 생긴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사람을 자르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마켓도 지난해 9월 희망퇴직을 실시하면서 무급휴직 옵션과 재취업 창업 지원을 제공했고요. 세븐일레븐은 편의점 업계라서 그나마 경기 변동에 덜 민감할 거라 생각했는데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간부 사원 대상으로 기본급 24개월치의 위로금, 전직 지원금 1천만 원, 대학생 자녀 학자금을 지원하는 희망퇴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통업이 뭡니까? 경기에 가장 둔감한 업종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장을 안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물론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소비 패턴이 이동한 건 사실이지만 이게 어제 오늘 일입니까? 온라인 쇼핑이 생긴 지가 한두 해 된 것도 아니고 이미 10년 넘게 자리 잡은 트렌드인데 지금에 와서 갑자기 이렇게 대규모 구조조정이 이루어진다는 건 단순히 온오프라인 채널 변화 때문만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근본적인 소비 침체와 경영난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봐야 하는 거죠. 위메프 파산 소식도 들리셨죠? 10만 명의 피해자가 발생했는데 구제율이 거의 0%에 가깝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반 채권자들의 몫은 사실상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니 돈을 맡긴 소비자들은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홈플러스도 매각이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유동성 위기에 빠져 17년 된 매장들을 속속 폐점하고 있고요. 구원투수를 찾지 못한 홈플러스는 위메프의 전철을 밟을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경기에 둔감하다는 유통업계가 이렇게 무너지고 있다는 건 단순히 한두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경제 전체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신호탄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제조업은 어떨까요? 대한민국 경제의 근간이라 할 수 있는 제조업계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현대제철, LG화학, LG전자, SK텔레콤, LG U+ 같은 대기업들이 줄줄이 희망퇴직을 시행하거나 계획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업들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아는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 아닙니까? 이들이 지금 인력 감축에 나서고 있다는 건 제조업 전반에 걸쳐 심각한 구조조정 바람이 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일부 기업은 희망퇴직 위로금으로 5억 원까지 제시했다는 보도도 나왔는데 겉으로 보면 큰돈처럼 보이지만 10년, 20년을 회사에 바친 사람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는 상황에서 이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겠습니까?
IT 업계도 예외는 아닙니다. NC소프트는 2023년부터 2024년에 걸쳐 체질 개선 작업이라는 이름으로 인력 감축과 사업 정리에 나섰고, 2023년에는 자회사인 엔트리브소프트를 아예 폐업시키기까지 했습니다. 금융 관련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언급한 기업들 외에도 이름을 거론하지 않은 수많은 대기업 계열사들이 희망퇴직을 실시하거나 곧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두 곳이 아니라 전 산업에 걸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요즘 인터넷에서는 드라마 속 이야기가 현실이 됐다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회사는 4년치 연봉을 보장하는 조건으로 특별 희망퇴직을 제안했는데 신청하지 않은 직원들은 수도권 밖이나 지방으로 발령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드라마에서 봤던 그 장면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희망퇴직에 응하지 않으면 사실상 회사를 떠나도록 압박하는 우회적 방법이 동원되고 있는 거죠. 통신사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가 방영되면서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이게 드라마가 아니라 다큐멘터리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해고보다는 희망퇴직이 낫다고들 하지만 이건 희망 없는 희망퇴직입니다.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회사가 일방적으로 나가라고 하는 상황이거든요. 대기업이 이럴진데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은 어떻겠습니까? 희망퇴직이라는 명분조차 없이 권고사직이나 정리해고가 더 빈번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분들은 IMF 얘기는 너무 과장 아니냐, 그때랑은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냉정하게 들여다보면 이건 소리 없는 IMF라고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1997년 IMF 외환 위기 때는 극적이고 가시적이었습니다. 금모으기 운동이 벌어지고 거리에 실업자들이 넘쳐났으며 누구나 위기를 체감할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경제가 잘 굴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통계에 잡히지 않는 조용한 해고, 희망퇴직이라는 포장지로 감춰진 구조조정이 전 산업에 걸쳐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소리 없는 IMF의 실체입니다. 최근 방영 중인 TVN 드라마 태풍 상사도 IMF를 배경으로 무너진 기업을 다시 살려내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JTBC 드라마와 TVN 드라마 모두 하나같이 경제 위기와 구조 조정을 소재로 삼고 있다는 건 이게 단순히 드라마 작가들의 상상력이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드라마가 현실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게 변하고 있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게 명예퇴직이니 희망퇴직이니 하는 이름을 붙였지만 정작 당사자들은 전혀 명예롭지도 않고 희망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저도 이제 기성세대라고 할 수 있는 나이가 됐는데 지금의 청년들을 보면 정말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중학교 때부터 밤늦게까지 자율이라는 이름 붙은 강제 야간학습을 하고 대학에 들어가서는 치열한 스펙 쌓기와 취업 준비로 청춘을 다 바쳤습니다. 청년 희망적금에 가입하고 신혼희망타운에 청약하면서 희망이라는 단어를 수없이 들었던 그들이 이제는 희망하지도 않은 희망퇴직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제가 계속 강조해왔던 게 바로 현금의 중요성입니다. 위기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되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재앙이 됩니다. 지금 같은 불확실한 시기에는 실탄, 즉 현금을 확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일자리를 잃더라도 최소 1년에서 2년은 버틸 수 있는 비상금을 마련해야 하고 동시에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여유 자금도 확보해야 합니다. 1억 모으기를 열심히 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1억이라는 목돈이 있으면 희망퇴직을 당하더라도 최소한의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다음 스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억을 모은 분들은 전략적 자산 배분을 통해 자본을 더 빠르게 불려나가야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현금을 가진 사람이 왕이거든요. 남들이 패닉에 빠져 헐값에 자산을 내놓을 때 준비된 사람은 그걸 낮은 가격에 사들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실탄을 비축하라고 현금을 확보하라고 계속 강조했던 게 바로 이런 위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좋다고 부동산이 오른다고 해서 모든 걸 투자에 쏟아붓는 건 위험합니다. 언제든 상황이 급변할 수 있고 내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항상 일정 부분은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어려울수록 더 강해지는 정신력도 필요합니다. 태풍 상사 드라마에서 보여주듯이 위기를 뚫고 나가는 건 결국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주저앉으면 거기서 끝이지만 이 상황을 기회로 만들겠다는 각오로 준비하고 대응하면 반드시 길이 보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불어닥치고 있는 희망퇴직과 구조조정의 바람 속에서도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더욱 현명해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무겁고 어둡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현실을 외면한다고 해서 위기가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정확히 인식하고 철저히 준비하는 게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하시고 더 강하게 성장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